이 당세를 불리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현역 의원을 좀 끌어들이는 건데 어떻습니까?
네. 네, 네.
지금 민주당 공천 파동이 뭐 저 아유 갈수록 심해지는 것 같은데 추가로 합류할 의원 있을까요?
네. 음, 계시기는 할 겁니다. 네, 저희들 에, 욕심만큼은 아니어도 네, 계시긴 합니다.
예. 예. 어, 혹시 오늘이나 내일쯤 탈당하고 합류할 의원 안 계세요?
네, 어, 오늘도 한 분쯤은 계실 것 같습니다.
예. 이름을 말씀해 주실 수는 없나요?
아, 예, 좀 이따 나, 나오겠죠.
<laughs> 그래요.
네네.
그러면 지금 뭐 민주당에서 이 공천 탈락한 저 의원들 본인이 하위 십 퍼센트에 지금 내가 저 됐다라고 밝히면서 탈당한 의원들 중에 한 사람이 합류할 수도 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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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오늘 발표하시는 것으로 들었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혹시 설훈 의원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이낙연 의원 저 대표하고 굉장히 친밀한 의원으로 알려져 있는데 설훈 의원이 본인 탈당할 수도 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아마 다섯 명 정도 더 있을 거다 이런 얘기했거든요.
예.
설훈 의원도 합류 가능성이 있습니까?
예, 뭐 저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만 또 어, 지역의 사정이라든가 본인의 판단이라든가 이런 건 존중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러나 에, 뭐 저희들과 함께 할 거라고 기대합니다.
아, 설훈 의원 말고, 말고 다른 의원들도요?
음, 예, 몇 <laughs> 예, 그 가만히 보니까 그 다섯 명이 앵커가 물어보니까 그쯤 됩니다.
한 다섯 명 정도 설훈 의원이 얘기했던 것 같아서. 예.
이렇게 답을 했던데. <laughs> 네, 네,
<laughs> 그래요? 예. 아니, 얼마 전에 그런 말씀 하셨더라고요.
네,
지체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네,
김대중 전 대통령은 행동하, 전 대통령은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다.
네,
이렇게 말씀하셨던데 이 얘기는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빨리 나와서 우리랑 합류하자 이런 메시지로 들리는데요.
네. <laughs> 예, 그게 아니라고 말하는 것은 좀 이상하지만 꼭 그것만은 아니고요.
예.
예, 어떤 음, 상당수 의원들은 지금 민주당이 잘못되고 있다는 걸 알지만 일단 선거까지는 어, 좀 잠자코 있다가 선거 후에 보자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예. 음. 예. 예.
예, 그래서 어, 그런 분들의 생각에 대해서 저의 예, 뭐, 뭐, 뭐랄까요, 의견.
예. 어. 예.
네, 그렇게 지체하는 것은 정의가 아니다.
음.
네,
지금요, 대표님, 이 하위 명단 본인들한테 통보는 다 됐을 거고 공식적으로 밝힌 의원들도 있고 밝히지 않은 의원들도 있습니다.
네, 네, 네. 통보가 안 간 의원도 있나 봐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아직까지요?
그 통보의 그 시기 이것마저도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해서 어, 이렇게 예, 천천히 하고 또 빨리 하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
오. 예. 아. 아, 그래요? 아니, 지금 일부 언론 보도, 그 명단을 입수했다는 언론 보도에 따르면 대부분 이제 비명계 의원이라고 하던데 삼십 퍼센트 감산이면은 사실은 경선에서 이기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대는 신인 가점도 받고.
네, 네, 네.
그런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탈당해서 새로운 미래랑 합류해서 총선을 치르는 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 주저주저하고 있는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음, 여러 가지 고려가 있겠죠. 우선은 현역 의원들의 경우는 본인을 따르는 당원들, 어, 이분들과 어떻게든 그 상의를 해야지요.
예. 네. 예.
그 과정이 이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네.
음, 그런 의원들을 좀 끌어들이기 위해서 새로운 미래 측에서 준비하고 있는 거나 뭐 그런 것들은 좀 있습니까? 아무래도 새로운 미래로 갔을 때 아, 내가 정치적 미래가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겠지요.
예.
네, 그러겠지요. 그런 것에 대해서 저희가 무슨 어, 유인책을 드린다거나 그러기는 어렵고요.
예.
네, 있는 대로 말씀을 드리고 또 제가 생각하는 한국 정치의 미래, 예, 이런 걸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음. 네. 예. 알겠습니다.